저희는 지금 카이트를 타고 우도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앞에 가시는 분이 우리 박 회장님, 박성재 사장님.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게 서민백사. 저쪽이 저희 도착 지점입니다. 랜딩 지점. 서민백사. 아, 도착 오 분 전. 아, 바람이 죽어서 갈 때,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자, 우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도 보이나? 우도? 급하게 오느라고 하이바를 안 챙겨와서 지금 손목에 차고 촬영하고 있는데 보이나 안 보이나 모르겠어요. 앞에 배가 보이고요. 바다 뭐냐 저게? 서핑 낚시 하시나봐요. 아, 우도 가다가 지금 바람이 죽어서 <laughs> 바다 우도 거의 지금 앞에 와 있는데 지금 서민백사 바로 앞에 보여. 바로 앞에 보이는데 바람이 죽어서 풍상으로 저길 가질 못하겠어. 누군가 구해주러 오겠죠. 백사로 다시 보고. 아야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서민백사. 앞에 보이는 데가 서민백사. 추억을 또 하나 만들었네요, 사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아. 자, 우도 서민백사 왔어요. 소감이 어떠세요?
다리 한쪽이 다리 한쪽이.
이거 마무리 좀 해줘요. 나 권사님한테 갔다 올게.
네네네네. 김민서.
어? 김 민서.
민서.
어디서 왔어?
세종.
세종?
네.
어, 오니까 좋아?
네.
어. 제가 카드랑 현찰이랑 아무것도 안 가져와서 외상으로 되는지 일단 물어보러 가고 있습니다.
네. 저희도 종다리에서 넘어왔어요. 아, 카이트 이거 타고.